OBS 기자가 강유정 대변인을 고소했더라고요.
그 최한성 기자가 지난번에 비공개 일정 공개한 것 때문에
아, 예.
네.
그 네티즌들한테 이제 뭇매를 맞고 그거를 강유정 대변인에게 책임을 물었다가 한
네.
예, 예.
번 더 이제 공격을 당한.
예.
근데 이제 공격을 당했다고 표현하기도 좀 애매한 게 비공개 일정을 아무도 이제 다 같이 공개하지 말자고 합의를 한 상황에서 공개를 한 거면 그건 잘못이 맞죠.
기자들이 질문을 얼마나 제대로 하고 있는가가 이제 본질인 것 같은데.
네.
아니, 근데 기자들은요, 공격당하면 안 돼요?
네.
그러게요.
매일매일.
공격당해도 되죠.
네.
예. 나는 이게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게 자기네들은 인권 있고 자기네들이 기사로 써갈겨가지고 인생 망한 사람이 몇 명인데 그 사람들 인권은 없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참.
비공개 일정에 대해서 여쭤보셨습니다. 네, 근데 비공개 일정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여쭤보시는 게 안 됩니다. 비공개입니다. 아예 엠바고가 아닙니다. 성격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엠바고는 일정한 시간과 공간에 대해서 요걸 지켜주세요라고 기자들과 약속하는 거면, 비공개는 말하자면 대통령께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하는 비공개 일정인데, 비공개 일정임을 알고서도 물어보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비공개 일정이라고.